꿈속 익숙한 고향집 변소 앞에 서 있었어. 희미한 달빛 아래 오래된 나무문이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열렸지. 그 안에는 돌아가신 아버지가 계셨어. 아버지의 모습은 생전의 근엄함 대신 왠지 모를 편안함이 감돌았지. 아버지의 시선은 허공을 향하고 있었지만 나는 그 시선 끝에 닿을 수 없는 그리움과 애틋함이 느껴졌어. 아버지, 아버지. 나는 나지막이 아버지를 불렀지만 꿈속의 메아리처럼 흩어질 뿐이었지. 아버지는 마치 깊은 생각에 잠긴 듯 미동도 하지 않으셨어. 그때 아버지의 등 뒤로 맑고 청아한 물소리가 들려왔어. 변소 속으로 흘러들어가는 소변의 물줄기는 세상의 모든 묵은 때를 씻어내는 듯 시원하게 느껴졌지. 꿈 해몽가들은 말하지. 돌아가신 아버지가 꿈에 나타나는 건 행운의 시작이라고. 특히 변소에서 소변을 보는 모습은 묵은 문제를 해결하고 재물운이 상승하는 길몽이라고 말이야. 어쩌면 아버지께서는 꿈속에서라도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싶으셨던 걸까. 하지만 꿈은 때로는 복잡한 메시지를 담고 있기도 해. 나는 꿈에서 깨어나 깊은 생각에 잠겼어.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싶으셨던 걸까? 어쩌면 아버지께서는 내가 힘든 시기를 잘 헤쳐나가기를, 그리고 아버지의 못다 이룬 꿈을 이루어주기를 바라셨던 건지도 몰라. 나는 아버지의 꿈을 가슴에 새기고 다시 한번 힘차게 발걸음을 내디뎌 보기로 결심했어. 아버지께서 지켜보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나는 오늘도 묵묵히 나의 길을 걸어갈 거야.